아, 진짜 좋다. 아, 어떡할까? 하루 더 있을까? 아.
여기는, 아, 저게 인피니티 풀이구나.
그거 봐, 어떡. 아, 근데 좋긴 하겠다. 바닷가 앞에 사면은. 우리 바닷가 앞에 산 적 없지. 항상 산 이런 거였지. 홍천도 그랬고, 설악도 그랬고.
인피니티 풀, 그치. 맞아. 근데 생각보다 작다. 아, 가자. 좋구만. 남해 바다. 우와, 바닥이 울퉁불퉁. 오, 육 층이 아닌 건가?
어,
아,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래. 와, 실물이 더 예쁘다. 와, 사람 없어. 대박. 너무 예쁘잖아. 대박. 여기가 포토존인가? 가보자. 대박이다. 바닥이 이런 카페트예요. 음, 헉, 대박.
잠깐만.
와, 나 내려가도 돼? 물 왜 이렇게 맑아? 저긴 어떻게 산책 가는 거지? 저희가 개미인가? 저희가 개미네? 대박. 물이 따뜻한가 보다.
어.
현실감이 없다. 노래도 뭔가 웅장해. 아, 여기에 또 애기들 놀 수 있는 데도 있다 했거든요? 그게 여긴가 봐. 해볼까? 우와. <laughs> 기저귀 갈고 그런 데도 있어. 온수, 분유 타는 데도 있다. 모유수유하고. 너무 좋다. 올라가겠습니다. 여기는 근데 선글라스 끼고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원 없이 공기 마시고 있어. 시워크가 아니라,
시와크는 아까 전에 우리 거기서 가다 봤던 개미 쪽 거긴 것 같아.
아, 개미?
이따가 해 질 때 여기 와서 보면 되겠다.
그러니까 사람 엄청 많대, 해질 때. 아우, 더워. 이게 뭘까? <laughs> 귀엽다.
의자 아니야?
의자는 아닌 것 같은데.
아, 눈 절대 안 좋아. 눈 감고 있어.
어. <laughs> 어, 눈뽕. 대박이다. 진짜 위치 하나 끝내준다.
그냥 안 가도 되겠는데? 여기서 보는 게 더 이쁠 것 같은데?
그러게. 저게 무료일까?
모르겠지.
바다멍이다, 바다멍.
아, 좀 앉았다 갈까?
어. 저기 포토존인가 봐. 오빠 저기 들어가 봐.
그거 안 예뻐. 거기 더 이쁜 것 같아.
아, 그래? 여기 진짜 약간 제주도 감성으로 꾸며놨다. 꽃이 너무 예쁜 걸 심어놨다. 저희가 내려온 길입니다. 내려다보면 이렇게 쏠비치 남해가 보여요.
여기가 출입구 B구나.
이 개미 있다. 음식 속에 좋아.
나 저녁 먹고 여기 한번 와보자.
방언이구나.
아홉 시.
아홉 시?
열한 시 체크아웃이잖아.
맞아.
시간 많아?
응.
이 층.
어, 복층이네? 아, 저게 그 굴비 달려있는 데가 개미구나. 지금 쏠비치 남해를 샅샅이 다 구경하고 있어요. 진짜 잘 꾸며져 있다. 와, 비밀의 숲 같다. 오, 파도 소리. 여보, 밖에도 앉을 수 있어. 대박.
저긴 자리 선점이다. 한 네 시 반부터 와야 되나?
그니까.
<laughs>
하하하하. 아, 뭐야, 이 돌 겁나 귀여워. 헐.
물 색깔 진짜 깨끗해요. 와.
없어.
바이. 가자. 좋았다. 또 봐.
아니, 한 번 할 때만 주려나? 체크인 삼 일 하면 삼 일 하면 세 번 주는 건 아닐 거 아니야.
주겠지.
그러니까 삼 일 먹는데 세 개를 주진 않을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우리는 일 박 일 박이니까.
삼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뭐 안 주는 게 아니고?
<laughs> 일일삼구. 따라란딴. 어, 우리 원래는 땡기는 거. 우와! 뭐야? 와, 뭐야, 뭐야, 뭐야? 대박! 와, 진짜 좋다. 아니, 이게, 이게 뭐야? 왜 이런 게 있어? 와! 여기서 술 먹자! 우리 음식 싸와서 여기서 먹을까? 와! 와! <laughs> 대박! 와, 진짜 좋다. 오빠 액자야.
아, 빨리 나갔다 빨리 나갔다.
진짜 좋다. 대박. 어떡해. 어, 어, 깜짝이야. 저희는 천백삼십구 호고요. 여기는 이제 캐리어 놓는 자리고, 이렇게 여기는 세수하고 샤워하고. 그리고 여기 어메니티가 진짜 좋아요. 완전 레몬 향인데 씻고 나면 기분이 좋아져요. 그리고 여기는 변기방. 아, 잠깐만, 이거 사진 찍을래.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예쁘게 나와. 잠깐만, 오빠 미안해. 다시 찍자. 아니, 어떻게 이렇, 이럴 수 있어? 나 진짜 이런 거 너무 안고 싶었던 거. 와, 여기서 노트북 하면 그냥 끝장이야. 그리고 이렇게 캔디를 주는데 제가 어제 먹고 잤거든요. 맛있더라고요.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이, 삼이 더 가깝구나. 일 주차장에 주차해서 마을버스를 이용하래.
아, 여기가 일 주차장이구나.
두, 어, 그러니까 이는 바로 보리암인 거야.
아, 바로 앞이고.
그래서 인기가 더 많은 거지. 여기서 마을버스 타고 가래.
아.
하하하. 아, 저게 마을버스 줄이구나. <laughs> 연속 두 대. 별로 안 기다렸다. 야. 공공유산소 준비됐어? 감사합니다. 어, 뭐야. 돈 내고 들어가는 데네? 천 원.
한국 있어?
현금도 안 된대?
어.
여기는 카드 결제 안 된대요.
아, 저거 계좌이체.
아, 감사합니다. 오, 신난다. 와, 여기도 스탬프 투어 있네. 현금 필수.
보리암은 여기서 백 미터. 진짜 맛있겠다. 백 미터. 대박. 와! 와, 왔다. 왔다, 왔다. 오, 사천 원. 컵라면 한 개에 해물파전 먹을까?
그럴까?
그리고 계란? 아, 볶음김치 먹을까? 아, 비싸긴 한데.
그러면 라면 두 개 먹자. 나는 배고파서 한 개 다 먹을 것 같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빠, 난 진매. 아.
사장님, 저희 진라면 매운맛 하나랑 김치면 이거 하나. 그리고 해물파전 하나. 그리고 계란?
그리고? 계란.
맥반석 계란 한 개. 아, 두 개 주세요. 두 개.
<laughs> 아, 귀여워. 안녕. 귀여워. 이거 먹으러 왔다.
여기 바라보면서 먹어.
그니까. 아, 너무 예쁘잖아. 아, 완전 체력이 거지가 됐나봐. 그거 올라오는데 그렇게 힘이 들 수 있어?
먹을 수 있지.
와, 목 맥힐 때 딱 라면 국물 한번 때리는 거지. 말도 안 된다. 풍경. 음, 맛은 있어. 음, 음, 맛있다. <laughs> 풍경.
음. 여기서 이거 먹으러 왔지 뭐.
음, 너무 좋아. 너무 행복해. 음, 음.
와, 저 죽인다, 야.
죽인다. 구름이 걷혀지고 있어. 아니, 이 풍경에서 맥반석 계란이라니. 여기가 제일 좋은 자리인가 봐요. 와!
와, 대박이다. 나 봐봐.
한 번만 다시 앉아봐. 한 번만 찍고 끝내.
응. 너무 좋아요, 너무. 반납 갑니다.
그, 그 앞에 그건 매운 거 아니야.
이건 안 매운 거.
아, 안 매운 거.
아이고, 다리야.
이거 매운 거.
바람 불 때 오래요.
아, 진짜 꿀자리에 앉아가지고 잘 먹었다.
내 말이. 단군 할아버지야?
후손을 주는 것이야.
좋은 후손을 준다고?
아,
가야 되나?
아, 나 이제 이게 안 되고 있으니까.
와, 홍익인간의 <laughs> 이념을.
수원 성취용 양초.
진짜? 아, 나 소원 너무 많은데? <laughs> 이것이 단군 성전이다. 아, 우와. 한 개당 만 원이야. 절 한번 할까?
아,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구나.
어. 이렇게 절할 수 있어.
음, 좀 없는데, 뭐. 그냥 인사만 드리고 가자.
목례 할까? 좋은 후손을 주십시오. 대박. 와, 진짜 커. 현실감이 없어. 와, 바위가 엄청 커요.
저렇게 부르는 거네.
아, 불화가 아니라. 어, 그렇네. 닮았네.
원효대사 해골물 최초 해동구.
미니.
귀염, 귀염이잖아.
그렇지. 나 그 얘기 하려 했는데.
나 앞에 풍경은 완전 자연.
그럼, <gasps>
찍어줘.
음,
나의 생각하고 있는 여기다 태조 이성계 기도하신 거. 또 내려가야 돼?
이백 미터.
안 갈래. 굳이 안 가도 돼. 경건하지 않아?
나 절 좋아.
그치?
어.
다시 이렇게 되네. 다 미지고 설명이 없어. 자기 이름 쓴 거야.
아, 진짜?
어, 이제 기운 받으려고.
대박.
이게 김희준 적어주고 싶다.
김이네.
<laughs> 조상님이 쓰고 가셨네. 약수?
아우, 물 맛있다.
아이고, 맛있어?
줄까?
어. 어, 맛있는 것 같아. 아, 그냥 절 이름이 극락전이구나.
하나 사, 사. 예쁘다.
이거보단 이게 낫지.
어.
좌석을 샀습니다. 범띠, 쥐띠, 삼재.
어, 이거 예쁘다. 그치?
어, 사금석이래.
이런 거 하나 살까? 자, 찍어드릴까요?
아하하.
네!
<laughs>
어, 이쁘다.
잘 나와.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확인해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에이에스 가능합니다.
좋았다, 그치?
아, 너무 좋았어. 맨날 인스타에서 보던 그 라면 먹으니까 거기서 너무 좋았어.
맞아. 실물 영접.
진짜 나 말없이 먹었어.
<laughs> 진짜 맛있었어. 저희는 이제 나갑니다. 우와.
이거 알아? 나 버스 안 왔지? 어. 오, 자. 근데 너무 세게 하면 안 돼. 살짝.
어, 잘 챙기십시오. 어, 가는 줄도 장난 아니다.
아.
통행료 오천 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와, 오천 원이야.
잔액이 삼만 원입니다.
너무너무 좋았습니다.